몰타 체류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6개월이요.
몰타 연수 학원은 어떻게 되나요?
AM Language School 다녔어요.
마지막 영어 레벨은 어떻게 될까요?
Intermediate요.
몰타를 선택한 이유는 뭘까요?
가격도 저렴하고 치안이 안전하다고 해서 선택하게 되었어요.
이음 유학을 선택한 이유는 뭘까요?
가장 답변도 정확하고 빠르게 와주시고 그리고 가격 같은 면도 정확하게 알려주셔가지고 믿을만 했기 때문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연수 동안 학교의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무엇일까요?
좋은 점은 선생님들의 수업 퀄리티가 일정하게 다 좋으신 것 같고, 그리고 단점은 오전반 수업으로 바꾸기가 정말 힘들어가지고 그게 막 가장 커다란 단점 같아요.
연수를 하면서 후회되는 점은 뭔가요?
후회되는 점은 날씨가 너무 더웠어가지고 몰타 구경을 잘 못했는데 그때 좀 힘들었어도 구경을 좀 하면서 돌아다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연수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뭔가요?
연수가 저는 유럽 여행을 싸게 이렇게 자주 많이 다닌 게 가장 기억에 남고 그게 저에게 가장 큰 약간 자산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연수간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은 누군가요?
원장님이랑 Skyla 언니가 너무 많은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아요.
총 기간 동안 생활비와 경비를 어느 정도 썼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총 경비는 저는 2,300만 원 정도 사용을 했는데 몰타 체류비만 따졌을 때는 1,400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
연수 오길 잘했는지 하고 그 이유는 뭔가요?
연수 오기는 정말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 한국에서 이제 좀 리프레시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을 때 나갔는데 몰타에 가고 나서 약간 생각이나 성격 같은 것도 많이 변화가 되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변화할 수 있어서 갔다 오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학연수 준비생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다른 거는 다 안 챙겨와도 되는데 여기는 정말 사실 음식이 가장 힘들었어서 한국 음식을 많이 챙겨왔으면 좋겠어요.
몰타는 이음유학과 함께하세요.